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도 굉장히 덥고 습도도 높고 아주 너무너무 날씨가 더운데요. 제가 오늘 조아다육에 힐링도 할 겸 또 다육이도 볼 겸 또 여러분도 만날 겸 해서 오늘 조아다육에 나왔습니다. 조아다육에서 오늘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구독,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함께 가보실게요. 네, 오늘 이 멋진 테라 먼저 보고 가실게요. 테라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아주 이렇게 굉장히 포스 멋있죠. 이렇게 자구도 달았습니다. 자구도 달고 아주 사이즈는 굉장히 커요. 큰 대품인데요. 요런 테라 요런 아이 15만원 합니다. 15만원. 굉장히 예쁘죠? 네, 이 아이는 토카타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토카타. 아주 모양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아주 환엽에다가 이렇게 아주 잎장 좀 보세요. 굉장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런 토카타 요런 아이들은 5만원 합니다. 토카타 5만원이요. 날씨도 굉장히 더워서 지금 요 농장 안에 선풍기 소리가 아주 굉장히 크게 들리는데요. 제 목소리가 혹시 좀 커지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아이는 가젤이라는 아이인데요. 가젤. 아주 모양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꼭 저기 스텔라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요런 아이는 4만원 합니다. 가젤 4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색감도 이렇게 예쁜 이 아이는 속리염인데요. 아주 사이즈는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즈는 12cm, 이렇게 11cm에서 12cm 나가는 아이들인데요. 이런 속리염 이런 아이는 25,000원 합니다. 속리염 25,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신라이라는 아이인데요. 신라이. 이렇게 자구를 뺑뺑 들려 굉장히 많이 달았습니다. 자구를, 이 아이는 자구 생산을 굉장히 잘하는 애인가 봐요. 네, 이렇게 커다란 분에 이렇게 대형 분에 심겨져 있는데요. 이런 신라이 이런 아이는 6만원 합니다. 신라이 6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호빗땅인인데요. 호빗땅인이 지금은 이렇게 물이 다 빠졌지만 이 호빗땅인이 물이 들면 굉장히 이쁘잖아요. 이렇게 당나귀 귀 닮은 이런 호빗땅인 이런 아이는 14,000원 합니다. 호빗땅인 14,000원이요. 이 아이 물 들으면 굉장히 이뻐요.
네, 이 아이는 주피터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굉장히 멋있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멋있게 생겼는데요. 이 아이는 잎장 하나가 한 5cm는 되는 것 같아요. 아주 굉장히 멋있게 생겼는데요. 이런 아이는 자구도 하나 이렇게 달았어요. 자구도 하나 달았는데 이 아이는 12만원 합니다. 12만원이요. 아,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너무 예쁘죠? 네, 이런 주피터 이런 아이는 12만원 합니다. 네, 이 아이는 립스틱 자연군생인데요. 립스틱 자연군생인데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지금 요 분이 아주 굉장히 큰 분에 심겨져 있는데요. 요 분이 지금 20cm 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 이런 아이인데요. 요 립스틱 군생 이런 아이는 5만원 합니다. 5만원이요. 요 아이 아주 군생으로 자연군생이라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네, 요런 아이 5만원이요. 네, 요 아이는 루신다 철화인데요. 이렇게 철화들이 다 이렇게 예쁘게 엮여 있어요. 루신다 철화. 이런 아이는 12,000원 합니다. 루신다 철화 12,000원이요. 요 아이는 이렇게 물이 안 빠지고 있는데요. 요 아이는 샤넬 뮤즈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샤넬 뮤즈 이렇게 등을 맞대고 이렇게 있는 아이, 이런 아이는 3만원 합니다. 샤넬 뮤즈 3만원이요. 아주 색감이 지금 여름인데도 이렇게 빠지지 않고 아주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돼 있죠. 네, 이 아이는 슈퍼클론인데요. 슈퍼클론이 아주 라인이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슈퍼클론 아주 굉장히 예쁘게 생겼는데요. 이런 아이는 지금 3만원 합니다. 슈퍼클론 3만원이요. 이렇게. 네, 이 아이는 화사라는 아이인데요. 화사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달았습니다. 이 화사가 이렇게 하나씩 있는 아이도 비싸던데 요 자구까지 이렇게 달았습니다. 이 아이는 자구도 두 개나 달은 것 같아요. 네, 이런 아이는 화사 7만원 합니다. 화사 7만원이요. 이 아이는 이렇게 자구를 두 개, 세 개 달은 것 같아요. 이 아이 너무 자구를 많이 달았네요. 이렇게 자구를 세 개나 달은 것 같아요. 이런 아이 7만원 합니다. 화사 7만원이요. 모양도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네, 요 철화는 프랭크 철화인데요. 프랭크 철화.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프랭크 철화 요런 아이는 8만원 합니다. 프랭크 철화 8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워아이니 아주 모양도 예쁘게 생겼죠. 요 아이가 지금 요 화분이 12cm 화분인데요. 12cm 화분이 이렇게 꽉 찼는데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여름이니까 자구 달린 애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아이는 워아이니 4만원 합니다. 워아이니 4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아도니스가 아주 대품으로 자라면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도 아주 환엽에다가 이렇게 자구도 잘 달고 있고 아주 예쁜데요. 이렇게 자구도 뺑뺑 돌려 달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달고 있고, 이런 아도니스, 이런 아이는 15만원 합니다. 15만원이요. 요 분이 지금 20cm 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요. 굉장히 예쁘네요. 이런 아이 아도니스 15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라이징 스타 이렇게 아주 잎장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요 밑에서는 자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약간 삐뚤어졌는데요. 이런 라이징 스타, 이런 아이는 20만원 합니다. 라이징 스타 20만원이요. 아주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이런 아이 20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SP 창 철화인데요. 이렇게 철화도 있고 이렇게 쌩얼이 이렇게 있으면서 철화가 이렇게 엮여 있는데요. 이 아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네요. 이렇게 SP 창 철화 아주 그냥 단단하고 굉장히 아주 야물딱지게 자라고 있는데요. 이런 아이는 4만원 합니다. SP 창 철화 4만원이요. 이 아이도 립스틱인데요. 립스틱. 이런 아이도 이렇게 자구도 달고 아주 색감도 이쁘죠. 립스틱은 누구나 다 한두 개씩 키우고 있는데요. 이런 아이 보면 너무 예뻐요. 이런 아이는 2만원 합니다. 립스틱 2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크리스마스인데요. 크리스마스가 아주 묵어가지고 굉장히 예쁩니다. 크리스마스가 아주 이렇게 묵어가지고 아주 단단하니 굉장히 예쁜데요. 이런 아이는 8,000원 합니다. 크리스마스 8,000원이요. 아, 굉장히 예쁘네요. 이렇게 크리스마스도 이렇게 묵으면 굉장히 이렇게 이쁘게 자라나 봐요. 이 아이는 장미월령이라고 하는데요. 장미월령. 이런 아이도 8,000원 합니다. 예쁘게 생겼죠. 장미월령 8,000원이요.
네, 이 아이 아주 굉장히 모양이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여왕벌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여왕벌. 네, 요 화분이 지금 14cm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요. 모양도 예쁘고 아주 색감도 이렇게 빠지지도 않고 예쁘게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 아이는 10만원 합니다. 여왕벌 10만원이요. 아, 예쁘게 생겼어요. 네, 이 아이는 매직 크라운이라는 아이인데요. 모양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매직 크라운. 이런 아이는, 이 아이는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있네요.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있고 아주 모양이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 예쁜 아이, 이런 아이는 3만원 합니다. 매직 크라운 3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허니로즈라는 아이인데요. 허니로즈. 아주 예쁘게 생겼죠. 허니로즈. 이렇게 모양이 아주 굉장히 예쁘게 생겼는데요. 이런 아이는 2만원 합니다. 허니로즈 2만원이요. 요 샤이닝 펄 철화 요 아이도 이렇게 예쁘게 엮여 가지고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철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 한번 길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 10,000원 합니다. 10,000원이요. 샤이닝 펄 철화 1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토파즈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토파즈. 네, 이런 아이는 사이즈가 한 11cm 정도 합니다. 네, 이런 아이는 2만원 합니다. 토파즈 2만원이요. 요 사이즈는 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레몬 마리아. 레몬 마리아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레몬 마리아, 요런 아이는 15,000원 합니다. 레몬 마리아 15,000원이요. 이렇게 파랑새가 이렇게 굳혀져 가지고 아주 이렇게 예쁜 애들이 있습니다. 이런 애들은 10,000원 합니다. 파랑새 10,000원이요. 네, 요 아이는 보고스라는 아이인데요. 보고스 요런 아이, 요 화분 사이즈가 지금 요 화분 사이즈가 12cm 화분입니다. 요런 데 심겨져 있는 요 아이는 30,000원 합니다. 보고스 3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칼릭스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칼릭스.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칼릭스 이런 아이들은 30,000원 합니다. 칼릭스 30,000원이요. 이 아이들은 색감이 빠지지도 않고 굉장히 예뻐요.
네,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변이가 와서 이렇게 철화로 엮이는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는 레드와인 철화 같아요. 레드와인. 이렇게 자구도 많이 달고 이런 아이는 4만원 합니다. 레드와인 4만원이요. 이런 마디바, 이런 군생, 이런 아이도 10,000원 합니다. 이렇게 이두로도 내고 이렇게 이런 아이들 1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백장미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백장미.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이렇게 아주 백장미 군생으로 되는 이런 아이는 24,000원 합니다. 백장미 24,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샤넬 젤리, 샤넬 젤리 이런 아이 30,000원 합니다. 샤넬 젤리 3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제이드 스타, 제이드 스타 이런 아이도 30,000원 합니다. 제이드 스타 30,000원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운데 몸조심들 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